다야, 잘 가. 안 보이는 곳에서 잘 살아.
백 회장, 나를 죽이겠다고? 당신 목숨줄을 쥐고 있는 건 나야.
아이고, 아 근데 야는 막 전화도 안 받고 이거 오도 안 하노 이거. 아 참.
아버님 많이 기다리셨죠?
아니, 재홍이는 어디 가고? 와, 니가 오노?
아, 아, 재웅 씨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저한테 아버님 병원 대신 모시고 가달라고 부탁했어요.
그래. 아, 그랬으면 내한테 연락을 했으면 내가 안 기다리지.
그러게요.
근데 요새 재홍이 좀 이상한 거 안 같나?
왜요, 아버님?
어, 어. 내 병원 가는 거 한 번도 빠진 적이 없는데 요새는 뭐 같이 가도 안 하고.
아, 그게 재웅 씨가 요즘 잘 나가다 보니까 엄청 바빠졌어요. 그래서 저랑 데이트도 못하고 그래요. 아버님, 우리 병원 빨리 갔다가 저녁에 맛있는 것도 먹고 영화도 보고 그래요.
음.
재웅 씨 빼고 우리끼리 데이트해요. <laughs>
그랄까. 야, 내가 며느리 하나는 잘 뒀다. 응?
그럼 저녁은 아버님이 사시는 걸로?
그래, 기분이다. 비싼 거로 뭐라. 가자. <laughs>
아니 뭔 현수막이 이렇게 쉽게 찢어지냐? 어?
그러게요. 현수막도 자기 몸 찢겨가면서 내 형 죽음 밝혀내려고 노력했는데
마, 너도 고생하고 있어. 너무 걱정하지 마. 목격자 꼭 나타날 거다.
한시가 급해서 그래요. 백창학 회장이 주다의 외국으로 내보내려고 한다니까요.
백동훈하고 이혼시키고 나서 모두의 눈에서 사라지게 할 생각이지 뭐. 남 얘기 입방아 찍기 좋아하는 사람들 잠잠해지게 말이야.
주다이가 외국 나가기 전에 모든 죄를 다 밝힐 겁니다. 그래서 내 형 장례도 제대로 치르고 그 후에 하류로 돌아가려고요. 쪼꼬 일초.
아, 고맙습니다.
여기서 뭐 찍으세요?
아, 네. 뭐 늪지며 주변 환경 연구 중이거든요. 그냥 카메라 설치해놓고 계속 찍고 있습니다.
음.
힘드시겠네요.
힘들긴요. 몇 달째 왔다 갔다 하면서 카메라 체크하고 있는 것뿐인데요. 뭐.
혹시 이월에도 촬영했습니까?
시작하겠습니다.
하, 카메라에 가끔 사람이 찍히기는 하는데 십 분마다 열 장씩만 셔터가 작동하는 거라 원하는 사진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며칠이라고 하셨죠?
이월 십구일이요.
어, 이월 십구일. 여기 있네.
고맙습니다. 사진들 여기서 확인 좀 해봐도 될까요?
어, 그러세요. 예.
아유, 이게 자연을 연구하시는 분이라 그런지 그냥 자연만큼 아낌없이 베풀어 주시네. <laughs> 차 변호사가 교도소에서 끌려간 시간이 일곱 시쯤이니까 일곱 시 반부터 보자.
네.